안녕하세요, 테봉입니다. 오늘은 매뉴얼 상세 기능 네 번째인데요. 이번에는 안전보안 설정과 공조장치, 차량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뉴얼 속 꼭 필요한 중요한 정보만 뽑아서 정리했으니까 보시면 많이 도움되실 겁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번 매뉴얼은 소프트웨어 버전 2025.32 버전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차가 잠긴 상태에서 키 없이 문이나 트렁크가 열리면 알람이 울리고 라이트가 깜빡이도록 보안 설정이 가능한데요. 설정은 메뉴, 안전, 보안 알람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해제는 앱에서 잠금 해제 버튼을 누르거나 카드키나 리모트 키를 운전석 도어 필러에 태그하여 알람을 끌 수 있습니다. 자녀보호 설정을 하면 모델 Y의 안전 설정이 활성화되고 변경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하기 전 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하고요. 메뉴, 안전, 자녀 보호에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하게 되면 아래 9가지 항목을 활성화하는데요. 저는 대부분 활성화되어 있고 속도 제한 경고만 디스플레이로 설정되어 있어서 평소 주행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보안을 한층 더 강화하기 위해 4자리 핀을 입력해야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정할 수 있는데요. 메뉴, 안전, 주행용 비밀번호를 터치하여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글로브박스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글로브박스를 열 때 4자리 핀을 입력해야 열 수 있습니다. 컨트롤, 안전, 글로브박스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속도 제한 모드는 차량의 최대 주행 속도를 제한합니다. 비밀번호로 활성화 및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메뉴, 안전, 속도 제한 모드에서 설정 가능하고 내리막길에서는 최고 속도를 초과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속도 제한 모드에서는 가속 설정이 컴포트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테슬라 차량에는 블랙박스가 기본으로 정착되어 있는데요. 주니퍼의 경우 글로브박스 안쪽에 USB-A 타입의 USB에 영상이 저장되는데요. 안전, 블랙박스를 터치하여 블랙박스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자동 저장을 선택하면 충돌, 에어백 전개 등 이벤트 발생 시 자동으로 저장되고 수동 저장은 아이콘 터치 시 최근 10분을 저장합니다. 경적시를 선택했을 때는 경적을 누르면 최근 10분이 저장됩니다. 블랙박스는 자동 저장으로 놓고 쓰시면 되고요. 경적시를 선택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블랙박스 영상은 따로 저장하지 않으면 최근 1시간 이내의 영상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이동 시 블랙박스 영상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경적을 눌러 저장하거나 이미 10분이 지난 경우는 USB를 분리하여 보관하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용으로 USB를 하나 더 구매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처럼 SSD를 장착하시거나 시중에 USB A 타입, C 타입 두 개의 타입을 지원하는 USB도 있더라고요. 이런 걸로 구매하시면 젠더 없이 휴대폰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하는 방법은 차량 모니터, 모바일 앱, USB 영상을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확인하는 세 가지 방법이 가능한데, 첫 번째 차량 모니터 확인 방법은 블랙박스 메뉴로 이동하여 저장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최근 1시간 영상은 차량 모니터에서 확인할 수 없다는 점인데요. 왜 이게 안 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업데이트 때 꼭 볼 수 있도록 변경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모바일 앱에서는 보안 및 운전자, 블랙박스 뷰어에서 영상이 확인 가능하나 7,900원의 프리미엄 connectivity를 구독하여야 가능합니다. 마지막 USB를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연결하여 확인이 가능한데, 휴대폰으로 확인할 경우 A to C 커넥터를 이용하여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USB 드라이브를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연결하여 테슬라 캠 폴더에 저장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테슬라 캠 폴더에는 3개의 폴더가 있는데요. Recent Clip에는 최근 60분간 녹화된 영상이 저장되고요. Saved Clip에는 클락션을 누르거나 수동 저장한 영상이 이 폴더에 저장됩니다. 센트리 클립에는 감시 모드의 영상 녹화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USB 드라이브의 저장 공간이 가득 차면 새 클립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가장 오래된 센트리 클립이 삭제된다고 하고요. 블랙박스 사용을 중지하려면 안전 블랙박스 메뉴에서 끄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로 블랙박스는 소리 녹음이 없고 차량 사고 시 블랙박스 영상 녹화가 되지 않는 오류도 있어 사제 블랙박스를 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도 아직 달지 못했는데 추후에 블랙박스 영상 후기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시 모드는 센트리 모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차량이 잠겨있고 주차된 상태에서 주변의 의심스러운 활동을 감지하고 녹화하는 지능형 보안 시스템입니다. 위협이 감지되거나 차량 센서가 흔들림과 같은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있다고 판단하면 감시 모드는 헤드라이트 점멸, 알람 울리기, 터치스크린에 카메라가 녹화 중일 수 있음을 알리는 메시지를 표시, 차량 외부의 사람에게 알리기, 모바일 앱으로 알람 경고, 이벤트 영상을 USB 드라이브에 저장하게 됩니다. 컨트롤 감시 모드 켬으로 설정이 가능하고 감시 모드를 사용하려면 배터리가 20% 이상 충전되어 있어야 합니다. 배터리 전력이 20% 미만으로 감소하면 감시 모드가 꺼지고 모바일 앱에서 꺼짐 알림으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감시 모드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전력 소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감시 모드 설정에는 집, 회사 또는 즐겨찾기 위치에서는 감시 모드가 자동으로 켜지지 않도록 설정할 수 있고요. 카메라 기반 감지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차량 센서 외에 외부 카메라를 이용해 보안 이벤트를 감지하여 저장합니다. 대신 이 설정을 켜두게 되면 배터리는 더 많이 소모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능은 안전, 감시 모드, 카메라 기반 감지를 터치하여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에서 실시간으로 현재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테슬라 앱 라이브 카메라 보기에서 가능합니다. 대신 이 기능은 프리미엄 connectivity 구독이 필요하고 하루 누적 사용이 약 15분으로 제한됩니다. 실내 온도 조절 장치는 화면 하단의 온도 표시를 터치해 화면 진입이 가능한데요. 왼쪽이 전원은 실내 온도 조절 장치 시스템을 켜거나 끕니다. 그 옆으로 자동 설정 버튼이 있고요. 설정한 온도로 공조기가 자동으로 온도를 맞춰줍니다. 끄게 되면 에어컨 on off 버튼과 공기 방향 조절 버튼이 표시되고요. 공기 방향은 windshield, 얼굴 높이 또는 발로 선택이 가능하고 하나 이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앙으로는 실내 온도 유지 모드, 애견 모드, 캠핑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실내 온도 유지 모드는 운전자가 차에서 하차했을 때도 실내 온도 조절 장치가 계속해서 작동하게 됩니다. 실내 온도 유지 모드와 애견 모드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애견 모드일 때는 차량 화면에 실내 온도가 표시되고 주인이 곧 돌아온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캠핑 모드의 경우는 차량 온도 유지 모드에서 USB 포트와 저전압 콘센트의 전원이 유지되는 설정입니다. 위 세 가지 모드를 사용하려면 배터리가 20% 이상 존재해야 하고 변속이 주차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래로 전면, 후면 설정 변경 버튼이 있고요. 후면을 선택하여 2열 공조장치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고 열선 시트와 바람 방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후면 실내는 동승자가 감지되면 설정된 온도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오른쪽 끝에는 프리컨디셔닝 예약이 있는데요. 배터리나 실내 온도 프리컨디셔닝 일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매일 동일한 시간에 운전해야 할 때 설정해두고 사용하시면 에너지 효율이 증대되고 쾌적한 실내 온도에서 운전이 가능합니다. 하단 양 끝에는 열선 통풍 버튼이 있고요. 1열 운전석과 동승석의 열선 통풍을 1에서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옆으로 바람 스윙 모드가 있는데 설정하게 되면 바람의 방향이 자동으로 좌우로 움직입니다. 옆으로 와이퍼 서리 제거 버튼이 있습니다. 작동하게 되면 와이퍼의 서리를 제거한 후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오른쪽으로 스티어링 휠 열선을 켜는 버튼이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 windshield 성에 제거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차 앞유리 김서림을 제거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앞유리 성에를 제거합니다. 옆에 있는 버튼은 후면 windshield 열선을 작동시키는 버튼인데요. 15분 작동 후 자동으로 꺼지게 되며 작동하게 되면 사이드미러와 충전 포트 열선도 함께 작동한다고 합니다. 중앙 하단에는 팬속도 조절 기능이 있는데요. 자동으로 설정했을 경우는 LO, MED, HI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자동 모드를 껐을 때는 1에서 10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측으로 외부 공기를 내부로 유입하거나 실내에서 재순환 선택할 수 있는 공기 외부, 내부를 선택하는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생물학적 무기방어 모드가 있는데 이 기능을 작동하면 실내의 양압이 차량으로 유입되는 외부 공기의 양을 최소화한다고 합니다. 실내 온도 조절 장치 몇 가지 알아두면 좋은 팁이 있는데요. 실내 온도 조절 장치 시스템은 고전압 배터리가 전원을 공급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장시간 사용하면 주행거리가 감소합니다. 앱으로 공조장치를 켜면 2시간 후 또는 배터리 20% 도달 시 자동으로 종료하게 되며 추운 날 효율 향상을 위해 가속 모드를 낮추면 난방 효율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충전 포트가 얼면 앱에서 성에 제거를 활성화하면 해빙이 되고요. 소음이 크면 팬 속도를 수동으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시스템 보호를 위해 컴프레서는 필요시 자동 재가동 될 수 있으며 효율을 위해 창문을 닫고 앞유리 흡기 그릴에 눈 낙엽 등을 제거하면 좋다고 합니다. 무더운 날 환기 기능이 자동 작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주니퍼 차량에 에어컨 afterblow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름철 에어컨 냄새로 afterblow 연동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전 카카오 내비에서 연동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8월 27일부터 월 4회로 기준이 변경되면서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평소에는 자동으로 설정하여 사용하시고 하차 후 앱을 이용하여 수동으로 공기 유입 외부, 최고온도 최대 풍속을 설정하여 1에서 5분 정도 작동 후 다시 끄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불편하시다면 다른 자동화 앱을 사용하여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추후 기회가 된다면 영상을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여름철 뜨거운 주변 조건에서 실내가 너무 뜨거워지지 않도록 방지하는 실내 과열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메뉴, 안전, 실내 과열 방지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켬을 선택했을 경우 해당 온도를 초과하면 작동합니다. 에어컨 끔을 선택하면 찬바람은 나오지 않고 팬만 작동하여 접촉면이 너무 뜨거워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실내 과열 방지는 차에서 하차한 지 12시간 경과 또는 배터리 에너지 20% 미만으로 감소 중 먼저 도래하는 시점까지 작동한다고 합니다. 제가 여름철 사용해보니까 실내 과열 방지 기능을 사용하기보다는 하차 후 환기를 실행해 창문을 살짝 열고 타기 5에서 10분 전 에어컨을 켜는 게 배터리 효율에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겨울 차량 관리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프리컨디셔닝을 활용해서 출발 전에 차량 내부와 배터리를 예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고요. 모바일 앱을 통해 출발 시간을 설정하면 차량이 자동으로 예열을 시작합니다. 모바일 앱의 실내 온도 조절 기능을 사용하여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거나 차량 성에 제거 기능을 사용하면 windshield, 창문, 미러 등의 성에와 함께 배터리도 예열됩니다. 테슬라 매뉴얼에서는 출발 30분에서 45분 전 예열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충전 포트가 얼어붙었을 경우에는 컨트롤, 차량 정비, 충전 포트 히터를 사용하거나 모바일 앱에 차량 성에 제거를 활성화하여 작동할 수 있습니다.
도어 핸들이 얼어붙었을 경우 손잡이의 가장 앞쪽 부분을 강하게 눌러 얼음을 깨고 평소처럼 뒤쪽 부분을 눌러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눈이 올 경우 와이퍼 정비 모드를 활성화하여 와이퍼를 windshield에서 들어올려 얼어붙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겨울용 타이어를 장착하여 traction을 높이는 것이 좋고 추운 날씨에는 타이어 공기압이 낮아지므로 TPMS 경고등이 켜지면 공기를 주입하여야 합니다. 주행 중 에너지 절약을 위해 실내 히터보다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시트 열선을 사용하면 에너지 효율이 더 좋아지고 가속 모드를 컴포트로 설정하면 배터리에서 더 많은 열을 실내 난방에 활용할 수 있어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배터리가 차가우면 회생제동이 제한될 수 있으니 출발 전 충분한 프리컨디셔닝을 통해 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차가울 경우 터치 스크린에 파란색 눈꽃 아이콘이 나타나며 이 상태에서는 회생제동, 가속, 충전 속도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주차 시에는 차량을 충전기에 연결해 두어 배터리를 최적의 온도로 유지하고 에너지 소모를 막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이 충전기에 연결되어 있을 때 예약 설정을 사용하면 원하는 시간에 맞춰 차량이 자동으로 예열 및 충전을 시작하여 충전 포트가 얼어붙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절전 모드 상태에서 자주 앱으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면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발생하므로 확인 횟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추운 온도에서 슈퍼차저로 충전하는 동안 차량 전면에서 냄새나지 않는 증기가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여름 차량 관리 팁으로 차량 탑승 전 모바일 앱을 통해 미리 차량 실내 온도를 설정하여 쾌적한 상태로 만들어두면 에너지 효율이 더 좋다고 합니다. 출발 시간을 미리 예약하면 그 시간에 맞춰 차량이 자동으로 실내 온도와 배터리를 최적의 상태로 준비합니다. 모바일 앱으로 창문을 살짝 열어 뜨거운 공기를 빼내면 좋습니다. 차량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충전기에 연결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차량이 배터리가 아닌 충전 시스템을 사용해 내부 온도를 유지하여 배터리 수명을 보호합니다. 가능한 한 그늘진 곳에 주차하여 실내 온도 상승을 최소화하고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직사광선이 강한 곳에 주차할 때는 sunshade를 사용해 실내 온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동물이나 상하기 쉬운 물건이 차에 있을 경우 애견 모드를 사용하여 실내 온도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차하기 약 30초 전에 에어컨을 끄면 차량 밑에 물이 고이는 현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충전소로 이동할 때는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차량이 도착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배터리를 최적의 충전 상태로 준비해줍니다. 장시간 주차 시에도 차량을 충전기에 연결해두면 배터리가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여 방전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차량 상태 확인을 위해 모바일 앱을 자주 열면 절전 모드가 해제되어 불필요한 전력 소모가 발생할 수 있으니 확인 횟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테슬라 모델 Y의 충전 포트에는 다양한 색상의 조명이 있어 차량의 충전 상태를 시각적으로 알려줍니다. 흰색은 충전 포트가 열려 충전 준비가 되었거나 커넥터 잠금이 해제되어 분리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파란색은 충전기가 연결되었지만 충전이 시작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파란색 점멸은 충전기와 차량이 통신 중이며 충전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녹색 점멸은 충전이 진행 중입니다. 배터리가 거의 가득 차면 점멸 속도가 느려집니다. 녹색은 충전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주황색은 커넥터가 충전 포트에 완전히 삽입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커넥터를 다시 정렬하여 끝까지 밀어 넣어야 합니다. 주황색 점멸은 충전 전류가 약해진 상태로 충전 중이며 완속 충전에만 해당한다고 합니다. 빨간색은 충전 중 오류가 감지되어 충전이 중단된 상태고 터치스크린에서 자세한 경고 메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테슬라의 모델 Y의 지속적인 안정성 및 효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사용자의 차량에 따라 다음의 정비 주기를 권장하는데요. 4년마다 브레이크액 상태를 확인해야 하고 2년마다 실내 에어필터를 교체해야 합니다. 3년마다 HEPA 필터와 카본 필터를 교체해야 하고 매년 와이퍼 블레이드를 교체해야 합니다. 겨울철 도로에 염분을 도포하는 지역인 경우 매년 또는 2만 킬로마다 브레이크 캘리퍼를 세척 및 윤활해야 하고 1만 킬로 또는 트레드 깊이가 1.5mm 이상 차이 나는 경우 중 먼저 조건이 해당하는 시점에 타이어 위치를 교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모를 상황에 테슬라 긴급출동 서비스 연락처는 꼭 휴대폰에 저장해 두시고요. 메뉴 차량 정비를 터치해서 맨 아래쪽에 전화 걸기도 가능합니다. 오늘 매뉴얼 기능 4편으로 보안 및 차량 관리 방법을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모바일 앱 사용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